예, 안녕하세요. IdeaTrain입니다. 예, 오늘은 어, 악성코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음, 설명해 드리려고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주로 이제 그 malware 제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거 악성코드 제거요. 컴퓨터를 이제 사용하다 보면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에 갑자기 느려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인터넷을 하다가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컴퓨터가 이렇게 느려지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때가 있, 있으실 텐데요. 네, 그럴 때 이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어, 구글 닷컴으로 해갖고 이제 들어가셔갖고요. 어, 검색하, 이제 거기서 이제 검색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여기서 검색어를 갖다가 mzk 치시게 되면은요. 치고 자 여기서 엔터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malware 제로란 어, 무료 악성코드 제거 도구라는 게 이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걸 이제 클릭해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일단 뭐 악성코드 및 adware 등 각종 유해 프로그램에 대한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 설치 없이 사용 가능한 무료 악성코드 제거 도구라고 되어 있, 있습니다. 예, 일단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음, 컴퓨터가 느려지는 것 같다가 좀 빠르게 이제 개선시킬 수 있는 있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한번 클릭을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무료 내려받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요걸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 사, 삼, 이, 일 다음에 이제 파일이 이제 다운로드가 됩니다. 예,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거든요. 예. 다운로드가 되면은 이게 여기서 이제 음, 모두 표시를 누르게 되면은 다운로드된 위치가 이제 나타나고요. 이거 삭제하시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 폴더 열기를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이걸 여기 malware 제로라는 게 이제 나타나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게 zip 프로그램이 되는데요. 압축 프로그램으로 이제, 이제 다운이 됩니다. 이 압축을 이걸 풀기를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요. 더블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갖고요. 또 알집으로 압축 풀기 이걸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니면은 여기, 여기 압축 풀기라는 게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셔갖고 잠시 후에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거든요.
예, 집에서 프로그램이 이제 나타나게 되면은 여기서 압축 풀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해당 폴더 내에 다운로드 받은 폴더 내에 이제 이게 지금 여기 이제 압축이 풀기 시작하죠. 이제 풀기 진행 중이 이제 나타나는데요. 예, 여기서 또 빠르게 압축 풀기라고 또 나타나네요. 다운로드가 되어 있고 여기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여기 또 뭐 구십팔 경고가 또, 또 뜨는데 여기서 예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압축이 풀립니다. 이렇게 아직도 보안이 강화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창들이 뜨네요. <laughs> 네, 이제 압축 풀이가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 닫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또 close 버튼 눌러갖고 닫기를 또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폴더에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그 malware 제로라는 게 있습니다. 예, malware 제로 폴더 계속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여기 보면은 여기 스타트라는 게 있습니다. 예, 스타트를 누르신다, 클릭해서 선택하고 난 다음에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해갖고 관리자로 이제 실행이 됩니다. 이제 예, 여기서 이제 다음 프로그램 컴퓨터를 변경할 수 허용하시겠습니까? 나타나거든요. 여기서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예, 그럼 잠시 후에 malware 제로가 이제 도구 초기화 중으로 표시가 되고요. 데이터베이스가 어, 일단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 버전 영 점 영육으로 되어 있거든요. 일단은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서 이제 계속 이제 치료를 해주셔야 돼요. 이제 malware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새로운 거로 이제 업-, 새로운 게 또 계속 출시가 나타나니까 일단 그걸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게 이제 다운 받으셔갖고 계속 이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요. 예.
일단 거의 뭐 알약이라든지 뭐 브이쓰리라든지 그건 자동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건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고 그 일단 치료할 때마다 새로 다운받는 거기 때문에 사이트에 아까 들어가셔가지고 그 이제 프로그램을 갖다가 다운, 새로 다운 받으셔갖고 치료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일단 뭐 음, 바이러, 그러니까 이제 악성 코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변종도 나타나고 새로운 것도 출, 출현이 되고 막 그러니까 이걸 또 어떻게 치료하냐가 가장 적게 치료하냐가 가장 주, 중요한 거죠, 이게. 일단 도구 초기화 중이고요. 예, 이제 나타났거든요. 이제 여기서 보면은 검사 진행 전에 반드시 읽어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검사 시 뭐 이렇게 쭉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이제 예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창이 더 종료가 되면서 이제 프로 이제 시, 이렇게 검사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일단은 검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 예 버튼 계속 누르셔갖고 계속 진행해 나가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여기서는 예 버튼 누르셔갖고 진행해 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 종료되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malware, 만약에 malware가 만약에 그러니까 그 악성 코드가 많이 걸리게 되면은 이게 창이 붉은 화면으로 표시가 되면서 악성 코드가 뭐뭐가 있다고 이제 나타납니다. 예, 그런 게 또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상이 없으면은 이 창 색깔이 지금 현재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린으로 이제 표시가 되면서 전혀 이제 아, 어, 이상이 없다고 이렇게 표시가, 표시가 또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악성 코드가 무조건 걸렸다고 하면 이제 창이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가 보시게 되면 돼, 보시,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치료를 하시게 됩니다. 치료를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중요하신 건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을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예 버튼을 눌러서 이제 치료를 계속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여기서는 어, 예 버튼 누르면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치료를 계속 안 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laughs> 여기서 치료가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영상이 저기 라이브 영상이 끊기니까요. <laughs> 예. 일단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요. 중요한 거는 여기 스타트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서 관리자 권한을 실행을 누르셔갖고 계속 진행해 나가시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malware 제로 이제 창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검은 화면이 나타나고 난 다음에 어떤 다시 또 창이 또 나타나면 거기서 예 버튼 눌러서 이제 치료에 들어가면 된다. 그것만 알려드리면, 그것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악성 코드를 이제 깨끗하게 치료하게, 치료하게 되면은 컴퓨터가 좀 더 이제 빠르, 빠르게 돌아가게 되겠, 되겠죠, 이제. 이거 좀 약간 좀 기존에 느렸던 게 좀 빨리빨리 이제 돌아가게끔 <laughs> 되겠죠, 이제. 예. 만약에 컴퓨터가 느려지게, 느려지실 것 같으면은요, 이런 mzk 프로그램을, 말웨어 제트, 어, 제로 프로그램을 이용하셔갖고, mzk 프로그램을 이용하셔가지고, 치료를 하시면은 엄청 컴퓨터가 빨라질 겁니다. 어, 느려지실 때 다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 컴퓨터를 사용할 때 일단 뭐 문제가 있다고, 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뭐 주위 사람들한테도 물어보시고, 그다음에 그 인터, 인터넷이라든지 그 유튜브라든지 거기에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다 사용법이나 치료 방법이 다 나타나니까요. 나 문제 있을 때 많은 도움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이런 프로그램들도 있고 항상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항상 문제 있을 때는 무조건 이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아니, 그럼 아니면은 가까운 지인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저기 인터넷상에 보면은 이제 커뮤니티들이 많이 있으니까 직접 물어보시면은 답을 답변을 해주실 겁니다. 예, 이상 이 말웨어 Z, 말웨어 제로를 이용해서 악성코드 제거하는 방법을 확인, 확인해 봤습니다. 음, 항상 좋은 프로그램들 많이 사용하시고요. 컴퓨터 느려지시면은 항상 불편하니까요. 음, 말웨어 Z, 어, 말웨어 제로 프로그램 이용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사, 사용하셔서 악성코드 치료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